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아마 비닐봉지를 달라는 말을 안 할 겁니다. 승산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피터입니다. 오늘은 미국에 사는 한인분들이 잘 사는 이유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잘 사신다고 볼 수는 없겠죠. 사람 사는 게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주위에서 본 바에 따르면 다들 그래도 괜찮게 사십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는지 제가 느꼈던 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산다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좀 개념을 정리하자면 아, 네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금전적인 여유겠죠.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금전적인 여유가 있어야 아무래도 생활의 여유가 생기고 또 다른 뭔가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는 워라밸의 삶, 가족들과 함께 좀 화목하게 사는 삶, 그리고 자녀가 있으시다면 자녀 양육, 자녀 교육에 관한 측면, 대략 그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어, 이 부분들은 저같이 좀 평범한 한국에서 생활하다가 평범하게 생활하다가 미국에 오시는 분들에 대한 그러한 일반적인 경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부분 아마 이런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해외 나가면 참 뛰어나다. 아마 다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아, 단적인 예로 K-팝, 어, K-푸드, K-뷰티 등 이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죠. 앞에 이렇게 K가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한국 사람의 우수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생활 가운데서 좀 느낄 수 있는 면을 말씀드려 보자면 제가 한 가지 좀 상황 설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마트에 이제 장을 보러 가셨어요. 이번 주에 드실 반찬거리들을 뭐 열다섯 가지, 스무 가지를 사셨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대 앞으로 가시죠. 그러면 그 가게 점원분이 여러분들이 사시는 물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계산을 하시겠죠. 어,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계산을 하고 있는 도중에 아, 전화가 옵니다. 아, 그러면 그 점원분이 전화를 받겠죠. 뭐 이렇게 됐든 뭐 이렇게 됐든. 그러면서 이제 전화 응대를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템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계산을 하고 계시겠죠. 아, 그 와중에 내 앞에 손님이 그 점원분에게 아이고 죄송한데요, 비닐봉지 하나만 주시겠어요? 이렇게 부탁을 하면 이렇게 침 묻혀갖고 하나 떼서 주시겠죠. 전화 응대를 또 계속하면서 어, 그러고 있는 와중에 뒤에서 매니저가 묻습니다. 아, 아까 보니까 물건 왔던데 물건 어디다 놨는지 아세요? 어, 그렇게 물어본다면 그 점원분이 아, 아까 보니까 그 창고 아저씨가 문 옆에 두시던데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겠죠.
전화를 받으면서 계산을 하면서, 자, 이 상황이 미국에서 벌어졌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똑같이 여러분들이 마트에 가셔서 뭐 열다섯 가지, 스무 가지 아이템을 사셔서 이제 계산대에 가셨어요. 그러면 이제 그 점원분이 하나씩 하나씩 계산을 해주시겠죠. 그때 마트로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아마도 그 점원분은 전화를 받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Hold on, hold on please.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전화기를 내려놓고 여러분들의 물건을 다 계산할 때까지 아마 기다릴 거예요. 그리고 내 앞에 있던 손님이 비닐봉지가 필요하더라도 아마 비닐봉지를 달라는 말을 안 할 겁니다. 그리고 뒤에서 매니저가 아까 보니까 물건 왔던데 어디 있는지 알아요? 라고 물어보면 I'm not sure. 잘 모르겠는데 I'm gonna ask him if you want me to do. 네가 원하면 하면 내가 물어볼게. 라는 식으로 아마 대답을 할 거예요. 자, 이 두 상황을 봤을 때 우리는 일처리 결과적인 면에 있어서 한국 사람의 일처리가 더 뛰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단시간 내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했으니까. 한데 그와 동시에 이 미국 점원은 왜 이렇게 일처리가 떨어지냐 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꼭 그렇게만은 볼 수 없는 것이 이 상황에는 어떤 문화적인 요소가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첫째는 여러분들의 물건을 계산하고 있을 때 이제 전화가 오죠. 그러면 전화를 바로 응대하지 않는 것은 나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방해받고 싶지 않다라는 그러한 잠재된 어떤 인식이 들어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비닐봉지가 필요하지만 비닐봉지를 달라고 말하지 않는 것은 이건 역시 어찌 보면 내가 지금, 지금 저 사람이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아, 내가 그냥 그 사람 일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 사람의 삶을 방해하지 말아야지 라는 어떤 그러한 생각. 그리고 매니저가 아, 물건이 어디 있는지 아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점원은 그 일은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잘 모른다. 혹은 그 일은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신경 써서 보지 않았고 그렇게 관여할 바가 아니다 라는 어떤 그러한 의식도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참고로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것들을 토대로 해서 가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해석입니다. 보시는 분마다 해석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어쨌든지 간에 결과적인 면에 있어서는 한국 점원분의 일처리 능력이 더 뛰어났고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일을 처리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거는 사실이죠. 한 가지 덧붙이자면 얼마 전에 미국 조지아의 공장에서 일하는 한인분들이 이민국에 단속되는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 뉴스를 접했을 때 솔직히 이백 퍼센트 저는 공감을 했어요. 그 한국 분들을 고용을 해서 일을 마무리하려고 했던 그 담당자의 심정을, 어떤 그것이 분쟁의 여지가 있다 없다, 이것은 일단 논외로 하고, 왜냐하면 솔직히 일처리 측면이나, 어, 말씀드린 대로 이 결과적인 면에 있어서 그 속도가 다르니까 보니까 다음 달엔가 완공이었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미국 생활적인 면에 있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좀 더 나은 면이 있기 때문에 저같이 평범한 사람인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경쟁력이니까요. 실제로 이러한 부분들을, 어, 정말 극대화해서 미국에서 일을 하고 돈을 번다면 저는 가족들이 생활하는데 큰 무리 없는 소득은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좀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한국인의 성실 그리고 정직함, 이러한 부분들을 더 겸비하신다면 정말 승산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돌이켜보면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제 졸업식 날 이제 앞에서 선생님이 아 이제 상장을 주잖아요. 뭐 우등상, 누구누구. 저 때는 표창장도 있었는데 요즘, 요즘 있는지 모르겠네요. 표창장 누구누구 하면서 호명을 하면 그 학생이 나와서 이렇게 상장을 받아가잖아요. 근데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개근상장이 남죠. 개근상이 남았을 때는 때로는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뭐냐면, 야, 여기 펼쳐놓을 테니까 니들이 알아서 니 거 가져가. 그렇게 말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개근상을 받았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그 참 대단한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십이 년 동안 개근상을 다 받았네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낳아주셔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학교에 가서 정규 수업을 다 마치고 집에 돌아가고, 이러한 삶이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우리한테 스며들었죠. 그러니까 그것이 결국 근면성실함이라고 봐요, 저는. 그러한 면들이 제가 본 바로는 미국에서는 그렇게 흔히 볼 수 있는 예는 아닙니다. 우리의 경쟁력이죠. 그러한 어떤 삶의 태도 그리고 일처리의 능력, 어, 그러한 면들을 정말 잃지 않고 미국에서 일을 하면서 생활을 하신다면 저는 금전적인 면에 있어서 어느 정도 보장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의 수준에 올라오기까지는 정말 정말 열심히 그 일에 매진할 필요는 있죠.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떤 일을 하시는 것도 좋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삶의 자세를 갖-, 갖는다면 재정적인 여유가 좀 더 생길 것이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미국은 어, 출퇴근 문화가 한국보다 좀 강하잖아요. 일, 일 끝나면 바로 퇴근하고, 그리고 휴일날 가족들하고 시간 같이, 같이 시간 보내고, 이게 좀 더 자리 잡힌 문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워라밸의 삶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분이라면 또 자녀와 함께, 또 가족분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연장선상으로 자녀 교육에 대해서도 좀 더 관심을 갖고 좀 더 질적으로 나은 교육을 시킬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분이시라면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또한 미국에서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한 가지 언급하고 싶은 것은 자칫 내가 한국에서 생활했던 그 삶에 대한 기억으로 인해서 자존심을 내려놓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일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특수한 조금 예외적인 경우를 빼놓고는 대부분 다 블루 칼라의 일이 많죠. 화이트 칼라의 일보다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비단 아까 말씀드린 마트에서 벌어지는 일들, 이것은 조금 다른 모습일 수는 있겠지만 해외 어디를 가도 비슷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다른 나라들을 좀 다녀봤던 경험이 있지만 대동소이할 거라고 봅니다. 다른 말로 여러분들은 경쟁력 있는 분들이라는 것, 그것을 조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위축될 필요 하나도 없고요. 비단 미국뿐만이 아니라 어느 나라에서든지 간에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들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사신다면 저는 정말 잘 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제가 주위에 보는 분들, 이러한 태도가 있는 분들은 대부분 다 잘 사세요. 그건 사실이에요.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